자, 레인보우로보틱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최근에 뭐 시월 삼십일일 날 엄청나게 변동성이 컸죠. 이때 여러분들 다 기억나시겠지만은 이재용과 젠슨황 그리고 현대차의 정의선이 깐부치킨 삼성점에서 밥 먹으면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나왔겠죠. 그러면서 엔비디아 젠슨황이 로봇에 투자하겠다라는 얘기 나오면서 막 시장이 환호하면서 갭이 빡 떴던 건데 이게 되돌림이 나오면서 현재 주가에 도달을 했죠. 그런데 전 개인적으로 혹시나 여러분들이 자금적 여유가 있다라면 이 구간에서는 정말 강력하게 물량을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 지점이에요. 그럼 그런 이유가 있겠죠. 그거에 대해서 오늘 하나하나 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아시겠죠? 자, 봅시다. 일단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종목이 올라갔던 근본적인 이유부터 생각을 해야 돼요. 꽤나 긴 시간 동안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해서 이천이십이 년 연말부터 해서 갑작스럽게 삼성전자의 계열사 환수법이 되면서 어, 삼성 측에서도 이제 로봇에 뛰어든다라는 거를 하면서 주가가 확 올랐죠. 그걸 다시 생각해 보게 되면은 삼성은 어떻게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 구간 때부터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해서 알고 있었고 미리 이거를 인수를 하겠다는 작정을 했었다는 겁니다. 그럼 시계열로 보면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약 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요. 주가는 이 년 동안 올랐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이 로봇이라는 산업에 대해서 미래 가치에 대해서 얼마나 땡겨 썼느냐에 대해서 생각을, 미래. 왜? 주식이라는 거는 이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미리 선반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물론 이거 말고도 회사의 본질적으로 매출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분명하게 주가에 작용을 하나, 현재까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재무제표라든지 수주 내역들을 봤을 때는 아직까지 미래 가치를 좀 땡겨 쓰는 거에 대해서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미 손바뀜이 많이 일어났기도 하고 삼성이라는 거대한 기업이 인수를 했다라고, 그리고 이 구간에 이미 물량을 모을 대로 모았기 때문에 꽤 큰 하락은 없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 이백일선을 타고 올라갔고 한번 이백일선에서 지지를 받고 나서 이슈가 발생해서 올라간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없다라고 가정을 해도 이런 식으로 저점 높여가면서 올라가는 이런 채널이 만들어진 종목이 딱 이 채널 바깥에 난 부분들 전부 되돌림이 나오고 그 안에서 놀고 있죠. 그래서 정상적인 흐름으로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최근에 시장이 시월 한 달, 시월과 십일월 한 달 동안 진짜 힘들었잖아요. 조정이 크게 나오면서. 그러다 보니까 차트에 좀 왜곡도 생기고 캔들도 젠슨황이 샤라웃 한번 한 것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 게 다 되돌림이 나온 거잖아요. 실제로 까고 보니까 뭐 특별한 내용이 없네라고 하면서. 근데 이 physical 에이아이와 그 로봇 산업에 대해서는 이미 전방위적으로 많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중국 측에서의 약진이 너무나 눈에 띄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로봇 산업에 대해서는 삼성 측에서도 결국 뛰어들 수밖에 없어요. 이게 되게 비슷한 차트가 있는데 여러분들 삼성전기라고 아시나요? 삼성전기 차트도 꾸준히 올라가다가 이 이십일선 밑으로 빠지고 나서 육십일선이라는 이 중요 지지라인에서 티피유 얘기 나왔죠. 구글 티피유에 대해서 구글이 엔비디아의 반도체 칩이 아니라 자체적으로 티피유라는 새로운 반도체를 브로드컴에 주문을 한다 라는 얘기 나오게 되면서 삼성전기도 이 수혜로 신고가를 깼습니다. 그러면서 이 되게 비슷한 차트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비슷한 시기에 이십일선 밑으로 꺾였는데 요즘은 이 이십일선을 깨고 다시 한번 반등하는 게 요즘 트렌드가 됐어요. 특히나 오늘 여러분들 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한라캐스트, 이런 에스피지와 같은 로봇 테마를 갖고 있는 종목들이 하나둘씩 다시 한번 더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장주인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님들도 상당히 많이 기대를 하시는데 이 구간에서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반등 나오는 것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굳이 정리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해요. 왜? 이미 이 육십일선 부근에서 지지받고 올라간 거니까. 육십일선 안 닿았는데 어떻게 이걸 지지라고 할 수 있느냐? 원래 저점 높여가면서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런 장대 양봉이 뜨면서 차트에 왜곡이 생겼기 때문에 그런 거지 절대 이게 안, 받, 안 붙은 게 아닙니다. 명목상 지금 봤을 때는 그렇게 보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주주님들은 지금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혹시나 물타기 하고 싶거나 신규 진입 혹은 재진입 타점 고민하, 고민하시는 분들은 제가 장기적인 단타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브리핑을 드릴 거니까 그거 참고해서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바로 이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그래서 단타 매매를 어떻게 했는지 제가 이제 기록을 좀 보여드릴게요. 일 백만 원으로 저는 항상 고정을 하고요. 시월달 같은 경우에는 매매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 로봇 관련된 테마들이 상당히 강세였죠. 우림 피티에스 오십사 퍼센트를 시작해서 산일전기와 세로닉스에서 크게 크게 먹었습니다. 그 뒤에는 안전하게 와이바이오로직스랑 엑스게이트 한농화성으로 이런 식으로 구백만 원이 채워졌고요. 천만 원이 되는 순간 혹은 그 근처에 나왔을 때는 저는 거기서 멈추고 다시 한번 더 리셋을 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사실 이대로 복리로 불리면은 뭐 몇 개월만 지나면은 워렌 버핏보다 돈 많아지겠죠. 근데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백만 원 시작해서 천만 원 근처에서 마무리하고 다시 십일월 달 들어와서 대한전선 구 퍼센트, 칠 퍼센트권에서 마무리 짓고 카티스가 대박이 났어요. 카티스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분들 차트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단기적으로 이천 원에서 삼천팔백 원까지 초급등을 했던 종목으로 거의 구십 퍼센트가 나왔죠. 그런 다음에 이수페타시스도 참 큰 효자였습니다. 이십삼 퍼센트 상승을 해줬고요. 그러면서 마지막 날 십일월 이십일일 날 비엔케이 제삼 호 스펙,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때 시장이 엄청 조정 장세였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 자금이 강하게 몰릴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이천구백팔십 원에 샀던 게 칠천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장중에 백사십삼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요. 그때 십일월은 조기 달성이 되어서 중간 정산을 한번 했고요. 팔백육십사만 원에서 마무리를 짓고 나서 다시 한번 더 백만 원으로 스타트를 했습니다. 피엔에스 로보틱스 이십삼 퍼센트, 대동기어 십칠 퍼센트, 알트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신규 상장주들이 최근에 들어 좀 많이 상승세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이뮨온시아 칠천칠백 원에서 천오십 원에 매도가 나가게 되면서 이백만 원 다시 달성해서 더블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누적 수익률이 육백육십 퍼센트인데 십일월 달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십이월 달부터 다시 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 말도 안 되는 수익이 가능하냐, 실제로 어떻게 나가는지 제가 기록을 남겨놨는데 지금 보시면은 어, 어제 십일월 이십오일 날 알트 같은 경우에는 장 열리면 시장가로 달려들겠다. 이유까지 설명드렸죠. 왜 그래요? 시장이 급반등이 나올 경우에는 신규 상장주가 유통 물량이 잠겨 있어서 손쉽게 상한가 가는 경우가 자주 발생한다. 언제 말씀드렸어요? 제가 오전 일곱 시 삼십일 분에. 그러면서 이날 당일날 알트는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유까지 다 설명드렸어요. 오늘 시장 급반등세가 나오면은 자금이 일시적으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로 몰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런 날은 개별주로 자금이 몰리게 되면은 상한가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이 나온다. 그래서 최근에 들어서 이런 트렌드까지 다 짚어드린다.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단타라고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큐알코드로 한 방에 신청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도 설명을 조금 더 드린 다음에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그러고 나서 이뮨온시아도 여러분들 최근에 들어서 좀 수급이 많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차트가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윗꼬리가 계속 달리고 있죠. 이런 식으로. 이거 제가 가장 좋아하는 패턴인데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기업인데 신규 상장주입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물량 체크 구간을 일부러 만들어요. 이런 식으로 대량의 거래를 발생시킨 다음에 주가를 급등을 했던 그 지점보다 아래로 깨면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투매가 나오죠. 그러면은 거의 대부분의 물량들은 흔히 말해서 개미털기가 완료가 됐기 때문에 본인들이 거의 손바닥 안에서 핸들링이 가능한 종목들이에요. 이런 경우에 설명을 써놨죠. 세력들이 지속적으로 매집을 해놨던 종목이고 윗꼬리가 지속적으로 발생 중인데 주가가 빠지지 않고 그대로 저점을 높여가고 있다. 여기서는 더 날아갈 가능성도 있지만은 우리는 목표 주가 일만 원 전에 구천 원에 매도하는 걸로 생각하고 장 열리자마자 달려들겠다. 오전 여덟 시 팔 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뮨온시아 어떻게 됐습니까? 십칠 퍼센트가 나오면서 이렇게 매매가 마무리가 됐죠. 십일월은 더 무리하지 않고 여기서 마무리하겠다라고 인사 말씀 올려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십일월 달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십이월 달도 준비를 할 겁니다. 연말 산타랠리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매매 같이 하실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 있어요. 핸드폰을 보시는 분들은 요거 누른 다음에 이 파란색 글씨 있어요. 입장 링크라고 써놨습니다. 요거 터치하면은 바로 이제 문자 메시지로 들어갑니다. 문자 메시지 그냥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이 큐알코드 스캔하면 바로 됩니다. 그래서 백만 원으로 출발을 할 거예요. 뭐 많은 돈도 필요 없고 우리는 딱 백만 원으로 출발을 해서 단타반 이기생들을 모집을 하는데, 요거는 시월, 십일월 제가 목표를 조기 달성을 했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진행할 거예요. 사람이 너무 많아지면은 컨트롤도 안 되고, 그리고 종목도 아무래도 이제 수급이 분산되다 보니까 극소수의 인원들만 데리고 하는 게 저도 좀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는 분들은 하나, 한 번도 빠짐없이 여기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단타라고 남겨주시거나 큐알코드로 핸드폰 두 개이시거나 피씨로 보시는 분들은 핸드폰 기본 카메라 켜신 다음에 여기 큐알코드 보이시죠? 예, 큐알코드 핸드폰 갖다 대기만 하면은 문자 앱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넘어가요. 어, 바로 신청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중요한 게 지금 이 단타반 이기생 모집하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 시월하고 십일월이 정말 잘 됐어요. 그래서 조기 달성이 됐기 때문에 십이월 달은 미리 좀 준비를 해야 되고 십이월 달 시작되면은 그때부터 달려갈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여러분들 신청을 해놔야 되고, 아까도 말씀드렸듯 여러분 이거 뭐예요? 선착순입니다. 선착순. 그래서 신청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여기서 잠깐 멈춘 다음에 문자 보내고 신청 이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근데 가끔가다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저는 단타가 손이 너무 느려서 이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종목 같은 것도 하나씩 꼭 꼽아드려서 여러분들한테 황금주라고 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역대급 종목 두 개가 나왔죠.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는 바닥 대비 사백 퍼센트 상승을 했었습니다. 다 기록이 되어 있고요. 이월 십일일 날 언급을 했었고, 이때 당시에 오만 이천 원 하던 종목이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십만 원이 훌쩍 넘어가죠. 지금 팔아도 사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두 달 만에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한화비전 같은 경우에도 동일 타이밍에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 그러니까 묵혀두기만 하면은 단기적으로 두 배, 세 배 정도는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을 단타는 어렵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종목도 하나 구해놨으니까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 문자로 다 라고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이 종목에 대한 설명 이어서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아, 여러분 다들 정말 깜짝 놀랐을 겁니다. 여기 지금 동네 아저씨들 회식하는 자리인 것 같은데, 젠슨황 그리고 엔비디아 씨이오죠. 여기 정의선 현대차 회장 그리고 이재용 회장, 서로 셋이 합치면은 순자산 금액이 뭐 수백조가 넘어가죠. 엄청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어떤 얘기를 했느냐, 이것이 우리나라 전 세계 모든 이들의 주목을 끌었는데 그 이유가 있었죠. 이번에 엔비디아 젠슨황은 우리나라를 방문을 해서 엔비디아와 상호 협력 주요 내용을 경주 에이펙을 계기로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총 이십육만 장 규모의 반도체 칩, 그러니까 십사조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요게, 요게 우리나라 에이아이 산업에 큰 힘이 될 텐데, 이 자산 규모가 무려 십사조 원짜리나 되는 엄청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종목들이 상당히 최근에 들어서 강세를 보이고 있죠. 대표적으로 삼성전자는 이 소식으로 십만 원을 안착을 해서 현재 거래가 되고 있고요. 현대차는 팔 퍼센트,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이제 뭐 조 단위가 되든 백조 단위든 천조 단위든 이러한 내용들로 인해서 에이아이로 돈이 몰리고 있는 게 현재 시장의 상황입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겁니다. 이 이십육만 장의 지피유 그래픽 카드를 한국에 들여오게 되면 어떠한 기업들이 수혜를 보느냐? 자, 데이터 센터 그리고 에이아이 클라우드 서비스라든지 physical 에이아이로 귀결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 고민이 드실 겁니다. 도대체 어떤 종목을 사야 내가 저런 상승, 그러니까 수익을 볼 수 있느냐, 이것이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소개하고자 하는 한 기업이 있습니다. 먼저 저 데이터 센터, 그러니까 이 지피유라는 거에 대한 개념부터 좀 잡고 가야 되는데, 어, hyperscaler, 그러니까 초대형 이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hyperscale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지금 보시면 사진처럼 뭐가 이렇게 꽂혀 있죠. 이게 하나가 서버 rack이라는 건데 여기에 그래픽카드가 쭉 꽂히게 되는 거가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데이터 센터 하면은 최근에 들어서 뭐 열이 엄청나게 발생한다 해서 원자력 발전도 뜨고 다들 기억나실 겁니다. 그럼 도대체 이 전력의 소모량이 얼마나 크기 때문에 이러한 얘기가 나오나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제가 여러분들 쉬-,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하자면은 우리 헤어드라이기 있죠. 가정용 헤어드라이기가 칠백 와트 정도를 사용해요. 그런데 이 헤어드라이기를 가장 센 강풍으로 뜨거운 바람을 쏠 때 어, 이십사 시간 가동하게 되면 한 칠백 와트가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게 이 엔비디아 에이치 백 지피유 카드가 사용하는 전력량과 동일하고요. 그러면은 이 엔비디아 지피유 에이치 백이 여덟 대가 꽂힌 게 이게 보통 통상적인 데이터 센터 서버 rack 한 대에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한 게 데이터 센터 서버 rack 한 대가 사용하는 전력량은 얼마나 크냐, 이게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이 데이터 센터 서버 rack 한 대에는 가정용 난로 이 수십 대가, 그러니까 다섯 대 정도의 전력 사용량이 된다고 합니다. 요거 하나 여러분들 겨울철에 틀면은 온 방 안이 따뜻해지잖아요. 그런데 이 가정용 난로 수십 대가 좁은 데, 좁은 방 안에 동시에 틀어진다면 얼마나 덥겠습니까? 따뜻이 아니라 더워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 난로 오십 개짜리 묶음이 수백 그리고 수천 개가 들어있는 거대한 창고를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이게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고 열을 내뿜는다고 하니 이 원전도 원전이고 전력 설비들도 많이 들어가야 되고, 무엇보다 이 열을 빼줘야 이 데이터 센터가 화재가 안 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러한 시스템들이 최근에 들어서 주가로도 탄력을 받고 있죠. 참고로 구글 같은 경우에는 이 데이터 센터의 냉각 비용으로만 한 해에 무려 삼천억 원 정도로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 삼천억 원이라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 얼마인지 감이 잘 안 오잖아요. 우리 서울 잠실에 롯데타워 있죠. 요게 일 년 운영되는 전기세가 무려 사백억입니다. 그러니까 이 롯데타워 일곱 개 분량 정도를 데이터 센터 하나에서 쓴다는 소리죠. 엄청난 전력 소모량. 그래서 이 데이터 센터들은 최근에 들어서 여러 가지 기술력으로 이 열기를 잡는 데 집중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나온 게 아예 지금 사진처럼 이 물에다가 데이터 센터를 넣어버린 거예요. 참고로 이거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그 물이 아니라 특수 용액으로 전기가 안 통하는 성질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 기술력을 업계에서는 액침 냉각이라고 합니다. 들어보셨죠? 그래서 오늘의 히든 종목, 이 액침 냉각을 국내에서 상용화하고 있고 실제로 대기업단과 이미 수주가 있는 기업 하는 곳입니다. 이게 차트상으로 보았을 때 바닥권에서 강한 지지라인이 생기고 이번에 조만간 이 전고점 돌파 나오는 타이밍에 도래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되게 안정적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거 보이실 텐데, 이제 이러한 내용들이 실제 수혜주가 어떤 것이냐 라는 얘기가 하나 둘씩 나오면서 아주 강한 상승이 예상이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심지어 이 회사의 재무도 이번 이천이십오 년 들어와서 상당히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그러니까 이 분기 기준으로 순이익도 백십삼억 원 찍혀 있고요. 지금 보이시죠? 매출액 또한 구백구십사억이 전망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올해 들어서 데이터 센터에 대한 설치가 수요가 급증을 하게 되면서 작년 매출을 이미 뛰어넘었죠. 참고로 이 종목은 바닥권에서 누가 많이 매집을 했냐? 기관 연기금도 많이 매집을 했고요. 외국인도 상당히 많이 매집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압도적으로 외국인들이 앞다퉈서 매집 중인 그런 종목입니다. 거의 외국인이 개인 투자자들의 투매 물량을 다 받아먹고 이미 주가를 상승시키기 일보 직전이라는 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 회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국내 반도체 핵심 장비사인 땡땡땡땡은 데이터센터 핵심 제품 생산 중이고 주요 고객사로는 엘지유 플러스랑 엘에스 일렉트릭입니다. 최근에 들어서 엘에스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사십사만 원을 돌파하면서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줬죠. 무려 바닥에서 몇 배, 수백 배가 올라간 종목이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보다는 오늘의 종목을 좀 더 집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젠슨황이 방한 이후 초대형 규모의 hyperscale 데이터 칠링, 차갑게 하는 기술력과 그리고 액침 냉각 수주 기대감입니다. 이십오 년 매출액은 이런 식으로 성장을 했고요. 이 회사는 신규 증설 사이클이 딱 맞물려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미 대기업단, 특히 엘지유 플러스와 이십사 년 십이월 공식적으로 액침 냉각 시스템 솔루션 엠오유를 체결을 한 바 있는 기업입니다. 시장 규모가 엄청난 성장이 예상이 돼요. 이십삼 년에는 육천억 규모에서 올해 일조 사천억 원 정도로 전망이 되니까 시장 규모만 하더라도 거의 두 배에 가까운 상승이 나온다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이 기업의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문자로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타이밍이 이제 전고점 돌파 타이밍인데 전고점 돌파를 하게 되면은 이 외국인과 기관들이 이미 의도적으로 매물 흡수를 위해서 그런 눌림이 나왔는데 이제는 본격적으로 타오를 전망이라는 거가 되겠죠. 초대형 데이터 센터의 최대 수에 전망되는 기업으로서 시장 규모가 약 일조 육천억 원입니다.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사천억 원대인 거를 감안을 하면은 상당히 매력적인 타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외국인이 압도적으로 다수의 매집이 이미 보여드렸듯이 포착이 되었고요. 단돈 몇만 원인 현재 자리이기 때문에 최근에 들어서 이러한 흐름을 타는 종목들은 십만 원을 가는 거는 사실상 거의 기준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저한테 이제 연락을 최대한 빨리 주셔가지고 한, 한 주라도 싼 타이밍에 매집이 들어가신다면은 충분히 큰 수익이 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십만 원에 매도를 할 생각이기 때문에 어, 이만 원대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셔가지고 받아가시면은 다섯 배 수익이죠. 삼만 원대 받아가시면은 세 배, 사만 원대 받아가시면은 약 두 배 언저리, 오만 원대 연락하시면 또 비슷한 수준으로 나오고요. 그러니까 어, 영상으로 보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 회사의 주된 추가적인 설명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이 주식시장을 좀 바라봐야 되는지 비중 조절 이런 것들을 좀 잡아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문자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이 종목에 대한 자세한 개요와 추가적인 설명 좀 곁들여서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중요한 거는요, 어, 이번에 이 종목 말고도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종목도 바닥 대비해서 세 배 상승이 나왔죠. 제가 드리는 종목들이 대부분 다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집을 위해서 주가를 누르는데 이것이 해결이 되는 타이밍에 제가 딱 여러분들한테 캐치해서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매우 좋은 전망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을 여러분들 받아가시면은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문자로 폭등이나 남겨주시고요. 이번 종목이 매도가 나가면 다음 종목도 제가 준비되는 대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연락 꼭 남기시고요.